보통 노화라고 하면 주름진 얼굴, 굽은 허리, 느린 걸음걸이 같은 특징적인 모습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얼굴과 성격이 다르듯 노화의 속도나 정도는 천차만별로 나타납니다. 왜 어떤 사람은 빨리 늙고 어떤 사람은 느리게 나이 들까요? 실제 미국의 성인 72만 명을 분석한 연구에서 신체 활동, 식사, 수면, 사회관계, 스트레스 등의 생활 습관 요인에 따라 40세를 기점으로 남성은 24년, 여성은 21년의 수명 차이가 생긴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70세가 되었을 때 40대처럼 활기찬 삶을 영위하느냐, 침대에 누워 시간을 보내느냐의 차이는 지금 일련의 습관에 달린 것입니다. 서울아산병원 노년내과 전문의 정희원 교수는 적은 돈과 약간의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노화 역전의 효과를 충분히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유병장수의 우울한 생각에서 벗어나 또래보다 20년 젊게 사는 충만한 노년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현미밥, 닭가슴살 등으로 건강한 식사를 하는데도 당 수치가 좋아지지 않는다. 단백질 보조제까지 챙겨 먹어도 근육이 늘지 않는다. 하루 2만 보씩 걷는데 살이 빠지지 않는다. 아무리 근력 운동을 해도 근력이 늘지 않는다. 머릿속에 안개가 낀 느낌이 들고 부쩍 기억력이 저하됐다. 당신은 이미 노화의 악순환에 빠진 것이다. 사람은 30대 중반부터 두 번째 노화가 시작된다. 기초대사량이 줄고 서서히 물만 먹어도 찌는 몸이 되어간다. 하지만 몸의 변화와 달리 우리의 식습관은 크게 달라지지 않고 많은 이들이 직장에 앉아 일하는 시간이 이전보다 더 길어지기 때문에 대사과잉에 시달리고 체지방이 쉽게 늘어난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시기부터 초기 노년기까지 몸이 경험한 대사의 과잉의 총합이 곧 노화의 가속도에 가해지는 압력과 마찬가지라는 점이다. 노화 과학자들은 일생 동안 대사과잉을 견디느라 활성화되었던 인슐린의 총량이 결국 노화 정도를 결정한다고 생각할 정도다. 실제로 지금까지 실험동물의 수명을 개선하고 노화 속도를 제어할 수 있다고 알려진 대부분의 조작은 이 시기의 대사과잉을 최소화하는 것의 변주곡이라고 볼 수 있다. 이런 몸을 일찍부터 만들면 나이가 들더라도 근육이 빠지는 현상도 덜하고 식욕이나 소화력, 배뇨 배변 기능도 가파르게 떨어지지 않는다. 결국 이 시기는 대사과잉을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적절한 전략이다. 이 시기에 몸에 고장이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만성질환이 하나둘 생겨나는데 그 고장이 어느 선을 넘으면 노쇠현상이 서서히 나타난다. 이 시기가 세 번째 시기이다. 노쇠가 온 시점부터는 식욕은 줄고 같은 양의 음식을 섭취하더라도 근육은 축나는 몸이 되어 삶의 질이 떨어진다. 지금이라도 적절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 놓으면 내 스스로 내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신세는 막을 수 있다. 노화의 브레이크를 거는 식사, 운동, 두뇌관리법을 소개한다. 첫째, 효율적으로 먹기. 양보다 질로 승부하라. 내가 먹는 것이 나를 만든다. 같은 열량으로 하루 세 끼를 먹더라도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 언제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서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진다. 단순당, 정제곡물을 최소화하며 이들이 식품 첨가물과 버무려진 초가공식품은 절대로 피한다. 외식 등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단순당과 정제곡물을 먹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첫째, 먹는 양을 줄이고 둘째, 먹는 순서를 식이섬유, 고기, 생선 등 단백질, 탄수화물의 순서로 바꾸면 혈당을 느리게 올린다. 귀리나 현미처럼 갈지 않은 통곡물, 렌틸, 병아리콩 같은 느리게 흡수되는 복합 탄수화물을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포만감을 얻을 수 있을 뿐 아니라 혈당 상승폭도 낮아서 인슐린 분비도 최소화할 수 있다. 탄수화물 자체를 제한하기보다는 빠르고 해로운 탄수화물을 걷어낸다는 생각으로 접근한다. 둘째, 제대로 움직이기. 꾸준한 걷기는 만성질환 예방, 뼈와 관절, 정신건강에 도움을 줘 노화를 예방한다. 잘못된 방법과 자세로 걷는 탓에 걷기 운동 후 오히려 병이 나는 사람이 많다. 잘못된 자세는 악순환으로 만병을 얻는 계기가 되지만 바른 자세는 근골격계를 넘어 신체 전반과 마음에까지 영향을 준다. 노년기 삶의 질을 위해 가장 중요하게 챙겨야 하는 근육은 코어와 둔근이다. 사람의 근력은 30세 중반부터 매년 약 1%씩 감소한다. 그러나 만약 침상에 누워있는 상황이라고 가정하면 하루에 1% 속도로 근력이 감소한다. 무려 하루에 1년치를 잃어버리는 것과 같다. 근력이 약해지면 병뚜껑을 여는 것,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부터 계단을 오르는 것과 같은 일상적인 동작이 힘들어진다. 근감소증, 골다공증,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을 앓게 될 가능성이 증가하고 배뇨와 배변, 소화 기능에도 영향을 줘 우울증이 악화되고 인지기능이 저하되는 등 마음에까지 영향을 미친다. 매일 15분씩 코어 운동을 하자. 셋째, 뇌 건강 지키기. 예측할 수 없는 스트레스가 반복되면 호르몬이 제자리로 돌아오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해 몸은 항상 긴장 상태에 놓인다. 이것이 만병의 근원인 만성 스트레스다. 스트레스는 그 자체로 노화의 가속 인자이자 가속 노화를 만드는 체내 요인과 환경 요인을 활성화한다. 잠이 부족하면 인지 기능과 판단력, 자제력, 집중력이 떨어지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오른다. 잠이 부족하면 운동을 해도 근육이 늘지 않고 식욕을 주체할 수 없다. 사람마다 유전적으로 수면 요구량은 다르다. 6시간에서 8.5시간의 범위 안에서 자기에게 필요한 수면 시간을 찾아야 한다. 이론적으로는 알람 없이 일어나 커피 등 각성제 없이도 활력을 느낄 수 있을 만큼 자는 것이 충분한 수면이다. 삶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 요인과 계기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최소화한다. 스트레스 요인과 계기를 파악해 스트레스 원인을 줄인다. 부정적인 환경은 우리의 감정 상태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스트레스 반응을 촉발하므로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기만 해도 큰 변화가 된다. 어쩔 수 없는 스트레스라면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하고 관리하는 데 초점을 둔다. 가장 널리 사용되고 스트레스 개선의 효과가 잘 알려진 명상법으로 마음챙김 명상이 있다. 마음챙김 명상은 서서 할 수도 있고 걷거나 달리기, 수영, 요가, 근력운동, 스트레칭을 하면서도 실천할 수 있다. 이런 활동이나 동작을 하면서 호흡을 끊거나 긴장된 호흡을 하지 않고 떠오르는 생각을 바라본다. 생각을 억누르려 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면 된다. 취미나 창작활동, 종교활동, 봉사나 사교 모임 등 사회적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이러한 활동은 우리에게 또 다른 즐거움을 주고 교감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일상의 스트레스로부터 잠시 벗어나는 시간을 제공한다. 몸의 근력과 같은 개념으로 뇌에는 인지예비능이 있다. 인지예비능이 높으면 나이가 들어 뇌기능이 떨어져도 치매에 걸리지 않는다. 100세 시대에는 꾸준히 사회에 참여하려는 노력이 중요해진다. 앞으로 우리는 평생 공부하고 평생 일하며 동시에 늘 은퇴한 것과 비슷한 삶을 만들어 가야 할 가능성이 높다. 이제 실천만이 남았다.
당신의 1년은 얼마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의미 있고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는지에 달렸습니다. 한 해 한 해 가장 소중한 1년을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풍요로운 노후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세요. 지금까지 신중년 연구소였습니다.